네, 저는 경남 통영시 도산면 법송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토지 되겠습니다. 자, 현재 보시면은요, 앞쪽에 자리를 하고 있는 토지인데요. 정사각형 모양의 공업 나지 상태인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 469평이고요. 지목은 잡종지가 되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물건 건너서 법송 일반 산업단지가 현재 조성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일반 산업단지 남측에 위치한 오늘 해당 물건 토지가 되겠습니다. 뭐 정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구분이 얼추 가시리라 그렇게 보여지고요. 자, 옆쪽에 뭐 산소 관련된 업체 요 딱 라인 산머리가 되겠습니다. 예, 왼쪽 경계면 하고 요 쭉 오시면은 자, 대략 요 전봇대 요 기준으로 일직선상을 그었을 때 오른쪽 경계면이 되겠습니다. 인근에 비슷한 토지들이 많이 있고 공업 나지 상태인 토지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장들도 많이 좀 들어섰네요. 네, 여러 업체들도 있고요. 네. 곳곳에 현재 또 건축 중인 그런 것도 눈에 보입니다. 네. 네, 물건이 토지 위에 보면은 조금 폐기물 비슷한 자재들이 조금 쌓여져 있긴 있습니다. 뭐 양이 그렇게 많이 안 돼서 그렇게 크게 문제될 건 없다 그래 보여집니다. 네. 자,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